한 번에 쭉 해서 마무리.
오늘 컨디션 어때요?
아, 오늘 밑밥을 좀 깔자면 좀 더 뺐어야 했는데 어, 조금은 아쉬운 컨디션이긴 합니다. 기분은 좋습니다. 몸은 잘 만들고 있는 과정이고, 어, 원래 pro qualifier가 팔월 말이니까 팔월 초나 중순쯤에 regional 있을 걸 생각하고 그걸로 시즌을 시작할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, 팔월에 regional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칠월 중순에 있는 regional을 뛰게 돼서 조금은 아쉬운 다이어트 상태이긴 하지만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컬러 작업을 어느 정도 다 마무리했고, 이 마이프로틴의 우리 pre-workout으로 카페인을 공급을 해주고 pumping을 준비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
거기에 카페인 말고 또 뭐뭐 들어가 있어요?
아르기닌, 베타알라닌, 크레아틴, 타우린 딱 pumping 치기에 딱 최적화돼 있고, 딱 이렇게 일 회 분량을 먹으면 카페인이 삼백 밀리리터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딱 좋습니다. 뭐 주어진 조건 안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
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.
Gentlemen, face back. 간격을 넓혀주세요. 사 번, 이십육 번 스위치. 십구 번, 이십삼 번 스위치. Face back. 십구 번, 이십삼 번 스위치. Face back. 이십육 번, 이십 번, 사 번, 십구 번, 이십삼 번, 이십일 번, back in line please. 퇴장해주세요.
Thank you, gentlemen. Back in line, please.
이십이 번.
자, 첫 대 지금 무대로 올라왔다 왔습니다. 지금 어떠세요?
아, 아쉽습니다.
어, 어떤 게 좀 아쉬웠어요?
사실 이게 regional을 이제 pro qualifier를 뛰기 위해서 거쳐가는 대회이긴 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그러니까 크게 중요하지 않은 대회라고도 할 수 있는 거긴 한데, 항상 제대로 준비를 안 하고 올라갔어요. 매년 regional 뛸 때마다. 그래갖고 한 번도 그랑프리 해본 적이 없는, 어, region에서는 그 그랑프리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뭐 이번에는 사실 좀 잘 준비하고 싶었는데 사실 준비 시간이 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아직 한 지방을 일, 이 킬로그램는 더 걷어내야 되지 않을까. 뭐 일단은 뭐 first call에서 이때 좀 경쟁을 하긴 했는데 중앙으로는 못 들어갔네요. 아마 한 사, 오 등 했으려나? <laughs> 모르겠어요. 순위권에 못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어쨌든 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고 왔습니다. Pro qualifier까지 완벽하게 준비해 보겠습니다.
오픈 B 오 위 이십삼 번 이경선.
체급 오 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영상 피드백을 해봤는데 지금 확실히 살도 더 빼야 되는 상태고 약간 oiling이나 약간 수분 조절에도 문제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, 그리고 원래 평소에는 좀 전면에서보다 후면에서 조금 승부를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 전면보다 후면 컨디션이 더 안 좋더라고요, 피드백을 해보니까. 오늘 사실 경기력이 이렇게 안 좋았던 것 같은데도 사실 오 등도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하고, 아쉽긴 하지만 뭐 준비 기간이 부족했던 것도 있고 또 앞으로 메인 대회까지 시간 주어져 있으니까 메인 대회 때 음, 진짜 좋은 컨디션 만들어서 최고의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!